시스템오디오의 Saxo 시리즈는 경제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제품을 찾는 영화와 음악 애호가들을 위한 소규모 스피커 제품군입니다. Tallboy, bookshelf, 센터 스피커와 서브우퍼로 구성되어 멀티 채널 홈시어터로도 사용할 수 있는 라인업인데요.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에 비해 오디오 성능도 탁월하고 깔끔한 외관까지 갖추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시리즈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시스템오디오 Saxo 라인업의 bookshelf 스피커 Saxo 5입니다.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소리샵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덕트 리뷰 시간입니다. Saxo 5는 two-way two unit bass reflex 방식의 bookshelf 스피커입니다. 너비 16.5cm, 높이 28cm, 안길이 23cm로 다소 아담한 크기인데요. 스펙을 살펴보면 공칭 임피던스는 8옴, 최저 임피던스가 4옴이며 감도는 88dB입니다. 주파수 응답 특성은 플러스 마이너스 3dB 기준 50Hz에서 25kHz이며 크로스오버는 2200Hz에서 이뤄집니다. 권장 앰프 출력은 최소 50W입니다. 외관을 자세히 보면 1인치 soft dome tweeter가 얕은 혼 타입의 waveguide 가운데 위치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DXT라는 음향 렌즈 기술로 2009년부터 Saxo 시리즈를 기점으로 도입하기 시작한 기술입니다. 고음이 waveguide에 맞고 분산되는 각도를 조절해 소리를 더욱 멀리 정확하게 전달하는 시스템오디오 제품만의 특징적인 기술이죠. 시스템오디오의 제품들에서 두드러지는 또 다른 특징은 작은 크기의 우퍼로 웅장한 저역을 구현한다는 것입니다. Saxo 5의 경우 4인치 우퍼가 장착됐는데요. 시스템오디오가 특수 제작한 소형 우퍼는 타사의 우퍼들보다 더 큰 진폭으로 움직이며 동일한 크기의 스피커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강력한 저역을 만들어냅니다. 시스템오디오의 설명처럼 신발 박스만한 조그만 크기에서 나오는 소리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웅장하고 단단한 소리를 들려주죠. Saxo 시리즈의 특징인 컴팩트한 사이즈는 어디든 배치하기 쉽다는 장점으로도 작용합니다. Saxo 5는 선반이나 책꽂이, 책상 등 음악이 필요한 모든 곳에 자연스럽게 배치할 수 있으며 스피커 스탠드에 올려놓는 것은 물론 벽 브래킷 제품을 이용하면 벽면에 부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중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오디오의 Saxo 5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과연 이 스피커는 어떤 소리를 들려주는지 오디오 전문 리뷰어인 김편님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시스템 오디오의 Saxo 5 시청에는 NAD의 스트리밍 앰프 M33을 동원해 BluOS로 주로 타이달 스트리밍 음원을 들었습니다. 먼저 제니퍼 원스의 Rock You Gently를 들어보면 이 조그만 스피커에서 나올 음은 다 나오는 것 같은데요. 특히 소리결이 메마르거나 음수가 부족하지 않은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시스템 오디오가 작은 우퍼로 낮고 강력한 저음을 내는 것으로 유명한데 4인치 우퍼를 단 Saxo 5에서도 이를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메가데스의 Skin O' My Teeth에서는 헤비메탈 곡을 당당하게 들려주는 모습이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보통 이 곡을 작은 스피커로 들으면 스피커가 비명을 지르곤 하는데 Saxo 5에서는 그런 모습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 파워 핸들링이 뛰어난 스피커인 것 같습니다. 마리아 조안 피레스, 오귀스탱 드메이, 지안 왕이 연주한 브람스 피아노 트리오 1번은 아주 조용한 무대를 배경으로 세 악기의 이미지가 아주 또렷이 맺히는 점이 일품이었습니다. 첼로음이 조금 얇고 밑으로 덜 내려가는 점은 아무래도 아쉽지만 이 정교하게 맺힌 음상은 충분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단정하고 정갈한 소리를 들려주는 스피커라 하겠습니다. Saxo 5에서 가장 감탄한 곡은 펜타토닉스의 합창곡 할렐루야였습니다. 이들이 바로 앞에 있는 듯한 실체감과 이들이 빚어내는 아름다운 화음, 생각 이상으로 풍성한 저음이 대단했는데요. 마치 시청실 어디엔가 다른 스피커나 서브우퍼를 숨겨놓은 것 같았습니다. 이 조그만 스피커에서 이렇게나 두텁고 묵직하며 뜨거운 저음이 나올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이 밖에 플리트우드 맥의 Go Your Own Way에서는 깨끗하고 맑은 음들이 쉽게 쉽게 나왔고 에릭 클랩튼의 라이브곡 Wonderful Tonight에서는 시청실 앞벽 쪽으로 제법 깊숙하게 펼쳐진 공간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Saxo 5는 한마디로 선명하고 깨끗한 음을 기본으로 기대 이상의 풍성한 저음을 내는 스피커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든 배치할 수 있는 컴팩트한 크기와 웅장한 사운드 디자인이라는 장점을 모두 살린 시스템 오디오의 Saxo 5 추천드리면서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